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아, 그 오늘은 그 매일경제신문 부동산 신문 파트너고요. 어, 용진이 형 비버리힐스 럭셔리 주택 구입 내부 본입이 떡, 어, 이런 건 뭐 대기업 뭐 회장님이시니까 특별 케이스니까 그냥 생략을 하고요. 어, 재건축 메카 반포 잠원서도 리모델링 바람이 불고 있고요. 어, 서울 아파트 임대차 가격 열 가구 중 네 가구가 반전세라는 거고요. 어, 월세로 뭐 많이 내야죠. 어, 전세 금액이 또 워낙 너무 커서 어, 살 수도 없는 것도 또 현실적으로 있고, 또 건물주가 세금을 내기 위해서 어, 일부를 월세로 받기를 희망한 것도 있고요. 자, 노른자의 영등포 공공개발 가보니 주민들 반으로 쪼개졌다. 뭐 이게 지금 이제 뭐 그런 거겠죠. 그렇게 싸게는 못 준다. 뭐 빨리 그 허접하니 개, 개발해서 깔끔하게 해서 좀 인간답게 살자. 뭐 요런 것 주된 내용일 거예요. 그 다음에 규제 풍선효과 수도권 오피스텔 거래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파트가 워낙 규제를 가하다 보니까 대체 상품으로 지금은 서울, 특히 서울이 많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서울, 또 서울하고 가까운 수도권. 어, 나머지 지방 광역시라든지 그렇게, 예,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은데 서울은 좀 이게 먹히는 것 같아요. 어, 오늘 지금 아파트보다 싸다 고삐 풀린 오피스 분양가 십오억 요걸 주뉴스로 봐볼 건데요. 한경부동산 신문입니다. 아래에 소식 뭐가 있는지 대충 봐보겠습니다. 원조 강남 노량진 흑석 넘어 강남급이라고요. 그 다음에 용산 성수 제이의 강남은 없다. 지코노미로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둔촌동 역세권 주민복합센터 건립 추진하고요. 양재 일대 상업구역 거점지역으로 육성을 할 예정입니다. 수자인 리뉴얼한 한양 전국서 주택사업 순항하고 있고요. 운명의 날 김포 장릉 아파트 오늘 문화재청이 심의가 있습니다. 집 대신 외제차 덮어놓고 비난만 할 수 없는 이유, 뭐 포, 포기하고 외제차 사신 분도 뭐 많이 있고 그러신 것 같아요. 오늘의 뭐 지금 오피스텔 소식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파트보다 싸다 고삐 풀리는 오피스텔 분양가 십오억 넘었습니다. 근데 아파트보다 싸다고 하는데 오지게 비쌉니다. <laughs> 어, 아이러니한 세상을 만들어버린 것 같아요. 투자자, 실수요자 상대적 규제에 약한 오피스텔 몰리고 있습니다. 수도권 오피스텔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고요. 평균 매매 가격이 껑충 뛰고 있습니다. 아파트 규제가 너무 심하니까 대체 상품인 오피스텔로 몰리는 거죠. 투자자들은 웃돈을 생각하고 실수요자들은 아파트 값보다는 저렴하니까 어, 이렇게 하고 있고요. 수도권 오피스 가격이 치솟고 있습니다. 아파트에 대한 규제가 지속되면서 수요자들이 아파트 대체 상품인 오피스텔이 몰렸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들은 웃돈을 노리고 실수요자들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의 오피스를 찾고 있고요. 수요가 몰리자 올해 오피스텔 거래량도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천사 분양가 십오억 원 넘는 오피스텔이 나왔습니다. 이십팔 일 한국부동산 청약홈에 따르면 이달 분양 예정인 힐스테이트 과천 청사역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분양가는 최소 십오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십육억 천팔백만 원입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테라스는 십칠억 육천육백만 원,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펜트하우스 경우 이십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이억 원입니다. 과천시 중앙동에 있는 과천 푸르지오 점이 팔십사 제곱미터 가격이 지난 팔월 이십이억 원에서 거래된 것을 고려하면 저렴하지만 과천 지식정보타운 아파트 분양 당시 전용 오구 제곱미터가 오억 원대, 팔십사 제곱미터 팔억 원대 분양했던 것에 비하면 배 이상은 높았던 가격이다. 인천시 서구 경서동에 있는 연희공원 푸르지오 라클레르 오피스텔 전용 팔십이 제곱미터 펜트하우스 분양가도 구억 천이백구십만 원 기록했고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지어진 고양 화정 루미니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칠억 육천만 원 분양가를 기록했습니다. 돈이 돈 같지가 않네요. 자, 경쟁률도 치열합니다. 연희공원 푸르지오 라클레르 오피스텔 팔십이 제곱미터 펜트하우스 여덟 가구 공급에 구백사십칠 명이 몰려 백십팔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고요. 고양 화정 루미니 역시 백삼십이 가구 공급을 이 군에 사천육백육십육 명이 몰려 삼십오 대 일로 일자리 두 자릿수 경쟁률을 나타냈고요. 오피스텔 분양사무소 관계자는 아파트 투자가 어렵게 되면서 오피스텔이나 생활 숙박시설, 비아파트 상품이 투자자들이 몰린 지는 꽤 됐다며 오피스텔 중에서도 전매가 가능한 곳에 투자자들이 많이 몰리는데 좋은 동호수를 잡는 투자자들은 오래 들고 가고 그렇지 못한 투자자들은 웃돈을 받고 파는 경우가 많다. 어, 오피스텔 분양사무소 관계자는 아파트 값이 많이 오르다 보니 아파트보다는 가격이 저렴한 오피스텔로 실수요가 몰리고 있다. 특히 면적대가 넓은 경우에는 신혼부부 등 실수요자들 문의가 많다. 어, 여기 서울 경기 오피스텔 매매 거래량이 이렇게 뭐 급등하고 있습니다. 서울도 급등하고 있고, 어, 경기도도 급등하고 있고요. 가격 뛰고 거래 늘어나는 오피스텔, 수도권 오피스텔 수요가 몰리면서 가격이 튀고 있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 리브부동산 발표에 따르면 시월 서울 오피스텔 매매 거래가량 이억 구천만 원으로 삼억 원대 육박했고요. 관련 통계가 공개된 이천십 년 이후 최고가입니다. 전년 동기보다는 구 점 칠이 퍼센트 늘었고요. 경기도와 인천 오피스텔 상승은 서울보다 더 두드러집니다. 경기도 오피스텔 평균 매매 가격은 이억 칠천육백이십삼만 원, 전년 동기보다 이십 퍼센트, 어, 자, 약 오천만 원 가까이 올랐네요. 인천 오피스텔 평균 매매 가격이 일억 육천사백팔십만 원으로 같은 기간 이십일 퍼센트 각각 올랐습니다. 그래도 급증합니다. 부동산 플랫폼 다방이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자료를 분석한 결과 올해 들어 지난 구월 이십사일까지 서울 오피스텔 매매는 일만 삼천구백십팔 건, 경기는 일만 사천삼백오십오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삼십사 점 이 퍼센트, 육십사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요. 같은 기간 서울 아파트 매매가 삼만 칠천 건, 경기는 십이만 팔천 건 각각 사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감소한 것과 대조적입니다.
예, 뭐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음, 서울은 아파트가 워낙 부족하다 보니까 그 쾌적하고, 어, 살기 좋은 게 빌라나 뭐 그런 것보다는 훨씬 그나마 뭐 깔끔한 게 사람이 좀 쾌적하고 깔끔한 거 원하잖아요. 그러다 보니 오피스텔이 예, 뭐 인기 있고, 또 오피스텔 내에는 대형 단지, 서울 수도권 경기는 대형 단지 오피스텔 있으면 그 오피스텔 내에 어, 뭐 운동시설이라든지 뭐 일반 뭐 여러 관련 편의시설들이 많이 좀, 어, 집적화되어졌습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뭐 인기가 굉장히 더 많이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고요. 가격도 많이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서울은 지금 뭐 오피스텔 뿐만 아니라 뭐 생숙, 생활형 숙박주택, 뭐 그 다음에 도시형 생활주택 뭐 이런 거 전부 다, 어, 모두 다 오르고 있습니다. 가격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다. 이 가격이 계속해서 오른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아, 돈을 많이 찍어내기 때문에 그렇다. 돈이 많이 찍어냈습니다. 일 순위가 돈을 많이 찍어낸 겁니다. 음, 아파트 공급이 많아도 인구가 줄어도, 어, 그것보다는 뭐가 문제라고요? 어, 돈을 많이 찍어내서 그렇다고요. 어, 돈을 많이 찍어내면 자산에 돈은 달라붙게 되어졌습니다. 어, 여러분 조만간에도 여러분 식사 한 끼가 만 원인 시대가 곧 나올 겁니다. 여러분 그 최저임금이 지금 한 팔천 얼마잖아요. 식비도 뭐 일, 일 인당 뭐 그 일 인 식비가 팔천 얼마, 팔천 원대가 지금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제 그 시급 만 원이 되면 식비도 만 원이 될 것 같습니다. 곧 또 만 원이 되실 것 같아요. 어, 그 식비가 만 원 되고 다른 물가도 많이 오르고, 어, 부동산 가격도 또 오르고, 어, 이렇게 반복적인 그 사이클을 이루어질 걸로, 어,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상 전국 부동산 소식, 아파트보다 싼 고삐 풀린 오피스텔 분양가 십오억이 넘었다라는 소식 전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어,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하-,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